안녕하세요. 설악 자두농원입니다. 저희 농원에서는 엊그제부터 자두 열매솎기 작업을 시작을 했습니다. 올해도 굉장히 그 자두가 많이 열었습니다. 그래서 완전히 그 포도송이 같이 이렇게 많이 달렸는데요. 그런데 또 고민이 있네요. 이게 너무 많이 달리다 보니까 적과 작업, 즉 열매솎기 작업을 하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걸립니다. 그래서 어, 그 비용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또 고민이 있는데, 그래도 열리지 않은 것보다는 좋습니다. 엄청나게 열었죠. 그래서 오늘은 제가 그 초보자들이 이 적과 작업, 즉, 어, 열매솎기 작업을 하는 것을 굉장히 어려워합니다. 그래서 이 열매솎기 작업 요령에 대해서 자세하게 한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그래서 완전히 이 영상을 통해서 열매솎기 작업을 숙달할 수 있도록 한번 설명을 해 드리겠습니다. 한번 끝까지 이 영상을 한번 봐주시면 굉장히 도움이 되실 겁니다. 열매솎기 작업에 대해서는 완전히 숙달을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이 열매솎기 작업을 하는 목적은 크고 맛있는 그 자두를 생산하기 위해서 하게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열매솎기 작업을 적기에 또 잘 해주셔야 이 아주 어, 품질 좋은 자두를 생산할 수 있기 때문에 이 열매솎기 작업은 자두 농사에 있어서 굉장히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, 이 작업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한번 자세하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열매솎기는 그 오 내지 십오 센티미터 간격을 유지를 해 주셔야 됩니다. 그래서 이 대과를 생산하기 위해서는 십 센티미터 이상 충분히 그 공간을 확보를 해 주셔야 되는데요. 그런데 품종별로 또 다르고 이것을 일률적으로 뭐 십 센티미터 자로 딱 잰 듯이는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오 내지 십오 센티미터 범위 내에서 충분히 이격을 해서 열매솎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 이렇게 다섯 개가 붙어 있죠. 이런 경우에는 전부 다 제거를 해주시고 가장 큰 것 하나만 이렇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도 세 개가 있죠. 다 따주고 가장 큰 것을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여기도 몇 개가 달려 있죠. 그래서 잎이 이렇게 붙어 있는 부분이 있고 잎이 없는 부분에 자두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근데 잎이 있는 부분에 자두를 어, 남겨놔야 되고요. 잎이 없는 부분에는 자두가 아무리 큰 것이 달려 있어도 어, 완전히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. 네, 여기도 두 개가 달려 있죠. 이것도 다 따고 하나씩만 남겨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절대 그 열매솎기 작업 하실 때 아까워 하시면 안 됩니다. 무조건 그 버리셔야 됩니다. 잘 버리는 게 성공하는 길입니다. 그래, 이렇게 여러 개가 붙어 있는데 무조건 제일 큰 것을 남겨놓는다고 생각하시고, 여기도 두 개가 있죠. 두 개가 이렇게, 어, 하나를 버리시고 하나만 남기시면 됩니다. 여기도 몇 개가 있네요. 다 따주세요. 제가 이렇게 계속해서 보여드리는 이유는 완전히, 어, 이렇게 숙달하실 수 있도록, 어, 연속해서 보여드리는 것입니다. 여기도 이렇게 많이 달렸죠. 이게 중요한 게 나왔네요. 여기는 잎이 없죠. 잎이 없이 이렇게 그 가지에 세 개가 달려 있습니다. 이런 경우에는 그냥 완전히 다 버리세요. 다 따서 버리셔야 됩니다. 네, 여기 세 개가 달려 있죠. 이런 경우에는 무조건 제거를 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절대 이런 경우에는 어, 남기지 마시고 다 과감하게 버려주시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잎이 있는 경우에만 하나씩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
여기 잎, 잎이 없죠. 이런 경우에는 다, 여기도 잎이 없죠. 예, 다 제거를 해주세요. 이런 경우에는 과감하게 버리셔야 됩니다. 잘 버리는 것이 성공하는 길이 되겠습니다. 여기도 이렇게 많이 달렸는데 필요가 없습니다. 하나씩 제일 큰 거 하나만 남겨놓고 버리세요. 무조건. 이 적과 작업을 한 것과 안 한 것은 큰 차이가 있습니다. 오늘 이렇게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데요. 이 작업을 한 것은 내일 가서 보면은 그 부쩍 그 자두가 자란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적과 작업은 빨리 해줄수록 좋습니다. 왜냐하면 이게 굉장히 그 영양을 많이 섭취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여러 개가 엄청난 영양을 지금 섭취하는데 다 필요가 없는 거죠. 그래서 이 과일이 크기 전에 빨리빨리 그 열매솎기를 해 주셔야 이 과일이 크게 됩니다. 요것은 그 추희자두인데요. 엄청나게 열렸죠. 엄청나게 열렸습니다. 그래서 이 전부 다 이 수십 개 달린 걸 다 제거를 해주고 이렇게 하나만 남기시면 됩니다. 잎이 있는 경우. 이 추희자, 요런 거는 이제 잎이 없기 때문에 다 제거를 해줘야죠. 추희자두는 워낙 그 많이 달리기 때문에 열매솎기 작업을 하는데 굉장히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. 제가 지금 하고 있는데 하루에 혼자서 한 세 주 정도밖에 못 합니다. 그러면, 어, 혼자 한다고 그러면은 백오십 주면은 오십 일을 해야 되는 겁니다. 세 주씩 하면 오십 일을 해야 되는데 굉장히 오래 걸리죠. 이렇게 많이 달렸습니다. 그래서 이건 뭐 과감하게 다 빨리빨리 어, 훑어서 제거를 해주시고 그 중에 제일 큰 거 한 개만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두의 품종에는 대석자두와 또 후무사, 추희자두 이렇게 세 가지 종류가 있습니다. 저희 농원 경우에. 그런데 각 품종별로 약간 다르지만 하는 방법은 똑같습니다. 이렇게 어느 품종이나 요령은 마찬가지입니다. 이 잎이 있는 부분에 가장 큰 거 하나씩만 남겨놓고 오 내지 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이렇게, 에, 열매를 솎아주시면 되겠습니다. 크게 어려운 게 없죠. 제가, 어, 여러분에게 계속해서 이렇게 보여드리는 이유는, 어, 한 번 봐서는 모르니까, 어, 여러 번 보시고 이렇게 숙달하시도록 보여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끝까지 한번 영상을 쭉 봐주세요. 그러면, 어, 초보자들이 충분히 이해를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. 네, 이렇게 여러 개가 있는 경우에 다 제거를 해주고 나면은 이제 환하게, 어, 되는 겁니다. 네, 이렇게 큰 거 하나만 남겨놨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제 그 작업을 하기 전과 작업을 한 후의 영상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 이것은 작업을 하기 전 모습인데요. 굉장히 많이 달렸죠. 이렇게 자두가 많이 열려 있습니다. 그래서 다 그 제거를 한 모습이 되겠습니다. 이렇게 잎이 있는데 오 내지 한 십오 센티미터 간격으로 정리가 됐습니다. 이제 훤하죠. 이렇게 하면은 무슨 자두를 어떻게, 어, 따느냐, 아깝지 않느냐 하는데 절대 아까워할 필요가 없습니다. 요것도 지금 그 대석자두인데요. 작업을 하기 전 모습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전부 다 이제 따내는데 시간이 많이 걸리죠. 그래도 시간이 걸려도 할 수가 없습니다. 다 따내야 됩니다. 작업을 하실 때는 이렇게 그 고무 장갑을 이렇게 끼는 게 좋습니다. 그리고 이 손가락 두 개는 그 장갑을 잘라내서 손가락이 나오도록 해야 이게 빨리빨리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참고를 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작업이 다 이렇게 끝난 모습이 되겠습니다. 이제 자두가 별로 없는 것 같죠? 그렇지만 나중에 이게 자두가 주먹만큼 하게 되기 때문에 나중에 굉장히 많습니다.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. 예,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고맙습니다.